안녕하세요. 이세인입니다. 제가 오늘 감사 영상을 전해주러 이렇게 동영상을 찍습니다. 오늘 감사했습니다. 이 영상을 보던 시청자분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이제 저 오늘 2학년이 됩니다. 그래서 한 달 동안 유튜브를 접을 거예요. 감사했습니다. 저의 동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했습니다. 이렇게 끝나게 된다니 정말 아쉽네요. 그리고 저 다음 주에 이사를 갈 거예요. 오늘 진짜 감사했습니다. 그럼 안녕.